존경하고 사랑하는 고흥보성 장흥 강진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고흥보성 장흥 강진군 지역후보 기호 1번 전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문금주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외세의 침략에도 굴복하지 않고 주권을 되찾은 역사입니다. 군부 독재의 폭압에도 굴복하지 않고 민주화 시대를 열었던 역사입니다. IMF와 코로나 팬데믹도 극복한 역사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국난도 국민들께서 힘을 모아 극복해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품격 있는 외교로 당당했던 대한민국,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던 한반도 평화, 아이와 어르신, 여성과 청년 등 모든 국민이 안심하며 일상을 이어갈 수 있었던 대한민국, 선진국 반열에 올랐던 대한민국 경제, 고통을 나누고 국난을 함께 극복했던 우리 국민, 불과 2년 전 대한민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윤석열 정권 출범 후 2년이 되지 않은 지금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든 것들이 되었습니다. 야당 대표가 흉기에 피습을 당하는 등 갈등과 분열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굴종 외교로 국격이 심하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등 사회적 참사로 국민 안전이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민생을 모르는 정권으로 인해 서민 경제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향한 국민의 목소리를 틀어막고 사지를 들어 내팽개쳐 버립니다. 국민의 삶이 이렇게 힘든데, 대한민국이 또다시 위기에 처해 있는데 윤석열 정부와 여당은 제 식구 감싸기에만 급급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명품백 수수 의혹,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 등 대통령 일가의 비리 의혹이 차고도 넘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 행사로, 여당은 방탄 표결로 입법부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진정 이게 나라입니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는 국민들께서 나서 주셔야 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경종을 울리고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고흥보성 장흥 강진 국민 여러분, 고령화, 인구 감소, 지방 소멸은 우리 지역이 맞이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수도권 초집중화와 저출생으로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25일 한국은행의 발표에 따르면 수도권의 전국 경제성장률 기여도가 70.1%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전체 면적의 12%에 해당하는 수도권에 인구의 50%가 넘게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고향 고흥보성 장흥 강진군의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도약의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 문금주는 고흥보성 장흥 강진 군민께 우리 지역의 발전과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약속드립니다. 첫째, 농어민의 안정적 삶을 도모하겠습니다. 둘째, 우리 고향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경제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셋째, 공공복지 및 보건시설을 개선하고 확충하여 모두가 행복한 삶을 도모하겠습니다. 넷째, 우리 지역의 미래를 설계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섯째, 참신하고 깨끗한 통합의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말로 하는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행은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 경험과 능력에 진심을 더해야 할 수 있습니다. 저 문금주는 전라남도 행정부지사와 행정안전부 공공서비스 정책관 등 중앙과 지방에서 29년 동안 국가를 움직이는 행정 시스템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우리 지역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지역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고흥보성 장흥 강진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과거로 후퇴하느냐 미래로 나아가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저 문금주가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 국민 위에 군림하는 권력, 국민을 기만하는 세력, 국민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는 자를 심판하고 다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고흥보성 장흥 강진군의 새로운 도약의 길을 만들겠습니다. 내일 4월 5일과 6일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 투표일입니다. 전국 어디에 계시든 저 문금주와 함께 해 주십시오. 그리고 4월 10일 여러분의 압도적인 힘으로 저 문금주와 함께 해 주십시오. 기호 1번 문금주, 여러분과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